대당서역기 제이 권
이.
인도총설 이. 무릇 수량은 유선나로 일컫는다. 구역에서는 유순이라고 하고 또한 유사나라고 하며 또는 유연이라고 하는데 모두 다 잘못 생략된 말이다. 유선나라는 것은 예로부터 성왕이 하루에 행군하는 거리라고 한다. 구역에서는 일유선나가 사십 리라고 전한다. 인도국의 풍속으로는 삼십 리에 해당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재된 바로는 오직 십육 리이다. 궁미의 수는 다음과 같다. 일유선나를 나누면 팔구로사가 된다. 큰 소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까지를 구로사라고 말하는데 일구로사를 나누면 오백 궁이 된다. 궁은 다누스 태사라고도 음역한다. 일궁을 나누면 사주 하수타 헤스터가 되고 일주를 나누면 이십사 지가 된다. 일지절을 나누면 칠숙맥 야바이 되고 나아가 이 석회, 먼지, 소털, 양털, 토끼털 금수에 이르기까지 차례로 칠 분하여 세진에 이른다. 세진을 칠 분하면 극세진이 된다. 극세진이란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것이며 이것을 나누면 곧 허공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극미라고 한다. 음양의 여군이나 해와 달의 차사에 대해서 말하자면 호칭은 비록 다르더라도 시후에는 차이가 없다. 그 성건에 따라서 달의 이름을 표시하고 있다. 아주 짧은 시각을 찰나라고 부른다. 백이십 찰나는 일 달찰나가 되고 육십 달찰나는 일 납박이 된다. 삼십 납박은 일 모호율다가 된다. 다섯 모호율다는 일 시가 된다. 여섯 시가 합하여 일일 일야를 이룬다. 곧 주삼야삼이며 통상 낮과 밤을 여덟 시로 나눈다. 여덟 시는 주사야사 하나하나의 시에 각 사 분이 있다. 달이 차서 만월에 이르기까지를 백분이라고 하고 달이 기울어서 그믐에 이르기까지를 흑분이라고 한다. 흑분은 어떤 것은 십사 일, 어떤 것은 십오 일이기도 한데 달에는 크고 작은 달이 있기 때문이다. 흑분의 앞과 백분의 뒤를 합하여 한 달이라고 한다. 여섯 달을 합하면 일행이 된다. 태양의 운행이 적도의 안에 있으면 북행이고 태양의 운행이 적도의 밖에 있으면 남행이다. 이 이행을 합하여 일 년이 된다. 또 일 년을 나누면 여섯 시가 되는데 정월 십육 일에서부터 삼월 십오 일까지는 점열 봄이고 삼월 십육 일에서 오월 십오 일까지는 성열 여름이고 오월 십육 일에서 칠월 십오 일까지는 우시 장마이고 칠월 십육 일에서 구월 십오 일까지는 무신 가을이고 구월 십육 일에서 십일월 십오 일까지는 점한 초겨울이며 십일월 십육 일에서 정월 십오 일까지는 성한 한겨울이다.